지난해 태풍 미탁으로 삼척 지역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피해 복구는 마무리 단계지만 때이른 장마 소식에 주민들은 또다시 피해가 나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여름철 재난 취약 지역을 점검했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코로나19 방역에 대한 점검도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도내 여름 주요 관광지 방역 대책을 살펴봤습니다. 춘천시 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춘천시가 시내버스 회사에 잘못 지급한 보조금 회수를 놓고 공방이 펼쳐졌습니다. 재발 방지 대책을 놓고서도 입장 차이를 보였습니다. 횡성군이 지역 농특산물의 부가가치를 높이고 판로를 확대하기 위해 직배송 체계를 구축합니다. 주민 주도의 통합 유통 물류 시스템을 마련해 농촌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계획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지난해 태풍 미탁으로 삼척 지역에 큰 피해를 냈었는데요. 피해 복구는 마무리 단계지만 때이른 장마 소식에 주민들은 또다시 피해가 나지 않을까 걱정이라고 합니다. 여름철 재난 취약 지역 점검, 먼저 박건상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스팔트 도로가 그대로 내려앉았습니다. 오래돼 낡은 주택들은 세차게 흐르는 물줄기에 속절없이 부서졌습니다. 지난해 10월 가을 태풍 미탁으로 삼척 지역은 도내에서 가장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삼척에서만 주택 640여 채가 파손됐고 이재민만 1,100여 명이 넘었을 정도입니다. 8개월이 지난 지금 피해 현장에서는 복구 작업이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태풍 미탁 당시 밀려내려온 토사로 인해 침수 피해까지 입었던 신남마을입니다. 항구에 쌓여있던 토사는 모두 제거됐고 재발 방지를 위한 방파제 공사까지 모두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삼척 지역에서 복구가 필요한 120여 곳 중 현재 107곳은 이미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삼척시는 본격적인 여름 우기 전에 복구를 최대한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지금 금년 우기 대비해서 그 산사태 쪽을 피해목 제거하고 토사 유실 방지를 지금 5월 초에 착공을 해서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입니다. 그래서 금년 우기 대비 준비는 철저히 했다고 보고요.
하지만 수해를 입은 주민들이 느끼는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신남마을 옹벽 설치 공사를 비롯한 일부 수해 복구 공사는 빨라야 다음 달 말이나 마무리됩니다. 기상당국이 올해 이른 장마와 국지성 호우 발생을 예보하면서 주민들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전번에도 비가 올 때는 진짜요 마음이 막 불안해요. 또 이게 또 넘어지는 게 아니나 뭐 바람이 불어서 넘어지는 게 아니나 이런 생각도 들고 있지.
삼척시는 일부 복구 공사가 장마철 이후에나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 발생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
요즘에는 장마 특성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마른 장마가 이어지는가 하면 장마철을 전후해 집중호우가 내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침수와 붕괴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보도에 김한식 기자입니다.
축사에서 키웠던 가축들이 폐사하고 애써 키웠던 농작물들도 물에 잠겼습니다. 장마철 쏟아진 집중호우가 축사와 농경지를 덮치면서 큰 피해로 이어진 겁니다. 해마다 장마철이면 연례 행사처럼 되풀이되는 상황입니다. 도심 역시 상황은 비슷합니다. 주택과 담장이 무너지고 도로가 침수돼 시민들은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최근 2년 장마 기간이 포함된 6월 말에서 7월 말까지 전국적으로 발생한 침수 피해만 2천여 건, 붕괴는 200여 건이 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태풍의 영향을 받는 8월에서 10월 사이를 빼면 비 피해가 가장 많이 발생한 겁니다. 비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사전 점검이 중요하고 장마가 시작되면 위험 지역에 접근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주택의 하수구나 집 주변의 배수구를 사전 점검하여 침수 피해가 없도록 하시고, 또한 하천가에는 자동차를 주차하지 마시고 전기시설 사용 시에는 감전사고 방지를 위한 조치에 철저를 기하셔야 합니다.
그런가 하면 기후변화에 따라 장마의 특성도 변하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 물폭탄이 쏟아지는가 하면 비가 오지 않는 마른 장마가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장마철을 전후해 집중호우가 내리는 특성도 나타나는 만큼 미리미리 안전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헬로TV뉴스 김한식입니다.
네, 여름철 집중호우와 태풍과 관련한 대비책 살펴보고 오셨는데요. 올해 여름에 미리 대책을 마련해야 하는 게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여름 휴가철 코로나19 방역 대책인데요. 여름 주요 관광지의 상황과 또 방역 대책에 대해서 취재기사와 함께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김선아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이제 좀 있으면 여름 휴가철이잖아요. 해외여행을 못 가게 되면서 강원도를 찾는 관광객들이 많아질 것 같은데 휴가가 시작되면 그 수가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한국관광공사에서 이 코로나19가 국민들의 국내 여행에 대한 인식에 미친 영향을 분석해봤습니다.
네.
국내 여행을 다시 간다면 가장 먼저 가고 싶은 방문지로 이 제주도에 이어서 강원도가 뽑혔습니다. 그리고 광역시도가 아닌 단일 지역으로는 이 여수에 이어서 강릉이 많은 선택을 받았었는데요. 그만큼 많은 관광객들이 이 여행지로서 강원도를 선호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강원도 그중에서도 강릉을 많은 분들이 가고 싶어하는 곳 같은데 아무래도 때이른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바다가 있는 강릉을 여행지로 많이 선택들 하는 것 같습니다. 관광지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것은 지역경제 활성화 차원에서는 좋은 일이긴 하지만 또 코로나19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도내 해수욕장들이 다음 달부터 좀 개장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네.
이 강원도 환동해 본부는 이 당초 다음 달 1일부터 개장하려던 고성 지역을 포함해서 이 속초와 양양, 삼척, 동해 지역 해수욕장이 다음 달 10일 문을 연다고 밝혔습니다. 또 강릉 지역은 17일부터 운영을 하는데 이 대신 경포 해수욕장의 경우 야간 개장을 하려다가 1년 뒤로 연기를 했습니다.
네.
또 이처럼 이 동해안 해수욕장이 총 88곳이 올해 여름 운영이 됩니다. 일단은 좀 개장 준비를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전국적으로 좀 코로나19 사태가 진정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지자체들이 정상 운영 여부를 좀 고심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곧 개장을 하면은 물속에서는 마스크도 제대로 쓰지 못하고 또 피서객들이 몰리는 백사장에서는 생활 속 거리두기 하는 것도 쉽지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해수욕장을 이대로 개장을 해도 괜찮을까요?
네, 지금 코로나19가 좀 제대로 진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꼭 해수욕장을 개장해야 하나 싶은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지자체들은 이미 피서객들이 끊임없이 방문을 하고 있고 또 이들이 출입을 하는 것을 막을 수 없는 상황이라서 공식적으로 차라리 문을 열어서 안전관리를 하는 게 낫다는 입장인데요.
네.
또 방역당국에서도 해수욕장 관련해서 지침을 내놨습니다.
네.
이 사람이 몰리지 않는 중소형 해수욕장을 가고 단체보다는 가족 단위의 소규모 방문을 권장하고요. 또 백사장 햇빛 가림 시설은 2m 거리를 두고 설치하도록 했습니다. 이 정부는 지자체가 직영으로 운영하는 해수욕장 백사장에는 이 5명 정도 머무를 수 있는 이 가로 세로 4m 크기의 구획을 정해서 사전 예약제로 운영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당연히 피서객들이 상당히 몰릴 텐데 백사장에 선을 긋는다는 게 과연 통제가 가능할까요?
네, 그래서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이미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백사장 사전 예약제 방안에 대해서 강원도와 동해안 6개 시군이 반대하는 입장을 내놨는데요.
네. 네.
그 이유가 구획을 나눈다고 해도 이 관리 인력이 부족하고 몰려드는 피서객을 통제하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또 예약 시스템이면 노약자나 또 예약을 하지 않은 사람들에게서 민원이 나올 수도 있고요. 또 예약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피서객을 구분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동해안 시군이 이 대신 내놓은 방안이 이 파라솔 설치 간격을 확대하는 등 생활 속 거리두기를 좀 적극 도입하자는 건데 이것도 제대로 시행이 될지 좀 미지수입니다.
네.
제가 지난 주말 아직 개장하지 않은 해수욕장을 다녀와 봤는데요. 2m 거리를 두고 돗자리나 텐트를 설치해달라는 현수막이 내걸려 있었지만 그 말이 무색할 정도로 사람들이 매우 많아서 전혀 지켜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지역 주민이나 상인들이 좀 자원봉사 차원에서 단속을 하고 있었지만 그것도 소용이 없었는데요. 좀 아직 본격적으로 휴가가 시작되지 않았는데도 이 정도면 좀 휴가철 피서객이 몰릴 경우에는 거리두기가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 정부가 중소형의 작은 해수욕장을 이용해달라고 권고했는데요. 이런 곳은 또 지자체가 아닌 마을이 직접 운영하는 경우도 있어서 이런 곳들은 좀 관리가 어떻게 될지 또 의문입니다.
네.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사람이 많이 몰리지 않는 것이 가장 좋긴 하지만 또 지역 경제를 살리려면 관광객이 오는 게 좋긴 하고 참 접점을 찾기 쉽지 않고 또 지자체 입장에서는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관광객을 맞이하면서 또 방역까지 할 수 있는 방안은 없을까요?
네, 지역 경제냐 코로나19 방역이냐 이 모든 지자체들이 고민에 빠진 상황 속에서 이 강원도가 개발한 클린 강원 패스포트가 하나의 방안으로 좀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
이 클린 강원 패스포트는 이 관광객이 관광지나 음식점, 숙박업소 등을 방문했을 때 스마트폰으로 QR코드를 찍으면 이 전화번호와 이름 등을 입력하는 사이트로 자동 접속되는 시스템인데요. 이를 통해서 관광객의 동선을 신속하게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또 최근에 일본의 한 방송국에서도 취재를 해갈 만큼 관심이 높다고 하는데요. 다른 지역에서도 이 강원도의 사례를 참고해서 이런 QR코드 방식의 전자 출입 명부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자체의 대책과 함께 또 무엇보다도 개개인이 스스로 방역 수칙을 지키는 게 좀 중요할 텐데요.
네.
이 관광지에 갔을 때 마스크를 쓰고 또 생활 속 거리두기를 준수하는 등 이 스스로가 방역 주체라는 생각을 가진다면 좋겠습니다.
네. 최근 정부가 국가관광전략회의를 통해서 관광내수시장 활성화 대책을 내놨는데요. 시민의 관광객들의 안전이 최우선인 만큼 빈틈없는 관광지 방역이 이루어져야겠습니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춘천시가 과징금이 체납된 시내버스 회사에 보조금을 지급해 규정 위반 논란이 불거졌다는 내용 저희 헬로티비 뉴스에서 여러 차례 보도해드렸는데요. 춘천시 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잘못 지급된 보조금 회수를 놓고 공방이 펼쳐졌다고 합니다. 재발방지 대책을 놓고서도 입장 차이를 보였습니다. 보도에 장진철 기자입니다.
춘천시 교통환경국 행정사무감사에서 시내버스 회사에 보조금을 부당 지급한 문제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먼저 과징금을 체납한 단체에 보조금 지급을 중단할 수 있다는 조례에도 불구하고 이를 이행하지 않은 이유가 쟁점입니다.
교부 결정을 뭘로 하냐면 지방세 및 세외 수입 체납 여부를 확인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느 단체든지 보조금을 받아가려고 그러면은 체납 여부 확인서들을 지금 다 띱니다. 이러한 조례를 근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20억이 보조금이 지급된 거에 대해서.
이에 대해 춘천시는 보조금 지급 결정 과정에서 과징금 체납 여부를 확인하지 않은 점은 실수였다고 인정했습니다. 이 위원장은 보조금 집행 절차가 문제가 있었다면 해당 보조금은 즉각 환수해야 하는 것 아니냐고 지적했습니다.
춘천시는 버스회사가 체납액을 모두 납부한 데다 보조금 환수 규정에 어긋난 점이 없다며 환수하지 않겠다고 답변했습니다.
보조금의 교부 취소나 환수의 경우에는 운수업체에서 거짓이나 이런 좀 잘못된 명백한 사유가 있어야지 지금 가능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보조금을 잘못 거짓으로 사용한 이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는 말씀입니다.
보조금 부당 지급 논란을 막기 위한 방안에서도 양측의 입장은 엇갈렸습니다. 춘천시는 재발 방지 대책 마련에 미온한 입장을 보이는 반면 이 위원장은 재발 방지를 위해 조례 개정 필요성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나중에 제가 또 다시 조례 개정을 해서 아니할 수 있다를 아니한다라고, 왜? 어차피 체납 여부를 확인하는 게 있기 때문에 기존의 그 강제성을 갖고 왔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구 하나를 갖고서는 또 거기에다 잣대를 들이댄다는 저는 거기서 동의할 수가 없고요.
조례 내용 중 지방세 등을 체납한 단체에 보조금 지급 금지를 규정한 조항이 모호한 점은 여전히 논란입니다. 시의회는 이날 행정사무감사에서 춘천시가 추진 중인 시내버스 공영제와 관련해 시민과 전문가 등과의 합의 과정을 반드시 거쳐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담당자의 단순 실수로 혈세 수십억 원이 부당하게 지급된 춘천시 시내버스 보조금 부당 지급 문제. 춘천시가 후속 대책에 선뜻 나서지 않으면서 이 같은 일이 또다시 발생할 가능성은 여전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장진철입니다.
춘천에서 술에 취한 30대가 70대 택시기사를 폭행한 뒤 차를 뺏어 타고 전신주를 들이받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춘천경찰서는 지난 7일 술에 취해 택시기사를 폭행하고 택시를 훔쳐 운전해 사고를 낸 30살 A씨를 상해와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붙잡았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이날 새벽 4시 30분쯤 술에 취해 73살 B씨의 택시를 탄 뒤 목적지를 잘 알아듣지 못한다며 폭행하고 택시를 빼앗아 운전하다가 전신주를 들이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폭행을 당한 택시 운전자는 어금니가 부러지고 택시가 파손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경찰은 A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지만 기각됐다고 밝혔습니다. 보이스피싱으로 1,200만 원을 가로챈 수거책이 택시기사의 신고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양구경찰서는 지난 8일 저녁 7시 50분쯤 한 은행에서 피해자로부터 수거한 1,200만 원을 조직에 송금하려던 수거책 20대 A씨를 붙잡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보이스피싱 일당은 지난 5일 이미 다른 피해자로부터 690만 원을 가로챈 것으로 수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A씨를 검거하는 데는 택시기사인 B씨의 신고가 있어 가능했다고 경찰은 설명했습니다.
경북 칠곡군 택시기사인 B씨는 칠곡에서 A씨를 태웠고 목적지를 양구와 춘천으로 변경한 뒤 다시 양구의 은행으로 바꾼 것을 수상하게 여겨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온라인으로 장을 보면 다음날 아침에 가정까지 배송해주는 서비스, 바쁜 도시민들에게는 인기입니다. 이런 서비스로 우리 지역 농특산물을 판매할 수 있게 된다면 판로가 늘어나 농가 소득도 많아질 텐데요. 횡성군에서 주민이 주도하는 직배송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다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횡성군 농업기술센터에 마련된 농산물 가공시설, 지역산 토종 다래를 이용해 잼을 만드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주민이 생산한 농산물을 직접 가공할 수 있는 설비를 갖춰 농특산물의 부가가치를 높이는 데 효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 농특산물을 판매하는 직거래 매장입니다. 판로를 개척하기 어려운 농민에게 생산품을 받아와 소비자의 기호에 맞게 포장하고 판매까지 대행하고 있습니다. 이 매장에서 지역 농특산물 판매로 거둔 매출은 지난 한 해만 10억 원에 달합니다.
저희 농산물 가공센터도 시설도 업그레이드하고 그렇게 해서 농업인들이 좀 더 생산 제품을 가지고 가공을 좀 더 활성화하고 나아가서 판매를 통해서 소득도 좀 더 창출할 수 있게끔 하고자.
횡성군은 이 같은 농특산물 가공 유통 시스템을 하나로 합쳐 더욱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오는 2023년까지 신선 농산물과 가공식품 공급 물량을 늘리고 직배송, 꾸러미 등 최첨단 물류 시스템을 갖출 예정입니다. 대형 유통기업들이 앞다퉈 뛰어들고 있는 당일 배송, 새벽 배송 등의 서비스를 횡성군에서도 구현하겠다는 겁니다. 이 같은 시도는 정부가 추진하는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으로 가능해졌습니다. 전통 산업에 머물러 있는 농업을 첨단 기술과 접목해 지속 가능한 미래 산업으로 바꾸기 위한 시도입니다. 생산자가 곧 사업의 주체가 되는 만큼 농민들이 서로 협력하고 전문성을 갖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사람이 없다, 우린 자원이 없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걸 돌이켜서 보면은 자원이 없는 게 아니라 자원을 보는 안목이 없는 거거든요. 자원을 보는 안목을 가진 사람들을 이 사업을 통해서 키워내고 그 사람들이 조직해서 체계적으로 일을 할 수 있으면 그야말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우리가 꿈꿀 수 있는 거죠.
횡성군은 오는 2023년부터 원주, 춘천 등에 실제 직배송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횡성 농특산물에 대한 인지도 향상과 거래 확대를 위한 고정고객 확보 등 구체적 시행 계획이 어떻게 마련될지가 관건입니다. 헬로TV뉴스 이다혜입니다.
횡성군 공근면의 한 축사에서 탈출했던 어미소와 송아지가 10일 만에 축사 인근 야산에서 포획됐습니다. 횡성군은 11일 지역 주민 등 20명이 나서 축사 반경 60헥타르의 야산을 수색해 실종된 한우 2마리를 발견한 뒤 축사로 돌려보냈다고 밝혔습니다. 실종된 한우들은 지난 2일 새벽 공근면 도곡리의 한 축사를 뛰쳐나와 열흘 동안 야산 등지에 머물렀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횡성군은 신고가 접수되자 인근 100개 농가에 안내 문자를 발송하고 드론을 활용해 항공수색을 벌여왔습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목요일 영월과 정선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지기도 하는 등 무더운 날씨가 이어진 가운데 금요일 역시 후텁지근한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기에 불쾌지수도 높을 것으로 보여 많은 사람이 모이는 단체 야외 활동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헬로티비 뉴스는 지역민과 함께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